오늘은 날이 좋아서 마인강에 바람을 쐬러 나왔는데 정말 덥습니다. 정말 더운 가운데 저번에 예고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요 미니언즈 제품들을 들고 나와봤네요. 독일에서 우연히 만난 분입니다. 알고 보니 통영 분이셨고요. 그래서 그냥 통영 여자분으로 말씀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통영여자입니다.
<laughs> 네, 이 미니언즈 제품 소개를 도와줄 통영 여자분이시고요. 지금 날이 더워서 저도 시원한 콜라를 <laughs> 마시기 위해서 이 미니언즈 컵에 콜라를 부어봤고요. 네, 회원님들의 관심을 제일 많이 받았던 미니언즈 캐릭터 컵이고요. 아이들에게 이렇게 콜라를 부어서 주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밑에서부터 이렇게 콜라가 올라오고요.
자, 물총은요? 이렇게.
자, 쏩니다. 오, 엄청 잘 나가죠?
이렇게 보이시죠?
<laughs> 이게 아이들이 여름에 시원하게 물총 싸움도 하고 이렇게 뭐 시원하게 갖고 놀 수 있겠고, 이 선풍기는 뭐 이제
엄청납니다.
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스펀지로 돼 있고.
안 다치게 안전한 제품이고요. 시원한 거 먹고 시원한 바람 쐬고 그리고 시원한 물로 이렇게 총싸움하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지 않습니까? 아, 나도 좋겠네요. <laughs> 곧 슈퍼배드 3가 개봉을 할 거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이걸 선물하면 정말 좋아할 겁니다. 빨리 구매하셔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